오는 이천십팔 년부터 문과와 이과 구분 없이 통합사회와 통합과학을 배우게 됩니다. 교육부와 국가교육과정 개정연구위원회는 오늘 한국교원대학교에서 열리는 공청회에서 이런 내용을 담은 문이과 통합형 교육과정 총론 주요 상황을 발표합니다. 이 발표안에 따르면 고등학교 교과과정에 통합사회와 통합과학 과목이 신설돼 문이과 구분 없이 국어, 수학, 영어, 사회과학을 공통 과목으로 배우게 됩니다. 또 한국사는 사회교과군에서 분리돼 문이과 구분 없이 이수해야 할 과목이 됩니다. 이와 함께 현재 고등학교 심화 선택 과목인 정보가 일반 선택 과목으로 전환되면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개편될 예정입니다. 또 초중등학교 교육과정엔 안전 관련 교과를 신설하는 방안도 마련됩니다. 이번에 마련된 문이과 통합형 교육과정은 오늘 한국교원대학교에서 열리는 공청회 등 의견 수렴을 거쳐 오는 이십사일 최종 확정되고 확정된 새 교육과정은 오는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연차적으로 적용될 예정입니다.